이십 퍼센트면 붙자 이제. 아, 이십 퍼센트면 그냥 가자. 그래.
십삼만 번 누르면 만 원.
십만 원이면 누를게.
예크! 사나이 죄수 약속을 지켜라!
아니 아니 씨발한 걸 진짜 쓰면 어떡해. <laughs> 씨발. 아, 아 씨발. 아 일단 고맙습니다. 예. 스트리머와 시청자의 관계는 믿음이 중요한 게 아닐까요? 아, <laughs> 십사 퍼센트나 되네? 근데 잠깐만, 인서가 왜 불행한 생각만 해? 띄우면? 띄우고 기분도 좋고 십만 원도 먹고? 어, 씨발. 아, 어. 이 새끼. 돈 썼으니까 돈 벌러 갈까? 돈 썼으니까 돈 벌러 갈까? 할 건 해야지. 어. 오늘 트런들로 딱 백 점까지만 가자. 지금 몇 점임? 일. 한 번은 줘도 좋다는 의미죠. 아, 일단 베네. 너 일 대일로 절대 못 이겨.
부채가 화가 나네요.
불같이 만수 출혈 안 가고 삼천 원 이기면 센 거 맞죠? 그 정도면 그 세팅에서 제일 노력한 거죠. 자, 자, 이제 던파 얘기 그만. 아이, 뭔 요거 노패야. 절대 안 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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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리올에 관련된 이야기 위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미드 왔나? 바드가 왜 안 보이지? 바드가 미드 억까 최고 챔프 아닌가? 아, 깨비. 잡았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요대로 뭔가 아칼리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더블
아, 깨비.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트리플은 살짝 비상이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나?
더블 킬.
나이스. 좀 아쉬운데? 아, 맞다. 요즘 선체 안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발분 갈까? 이걸로? 발분 재료 아닌가? 발분이 좀 value가 요즘 좋아가지고. 가지 말까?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아, 여기 궁 쓰는 건 좀 그런가? 어, 뭔가 top에 오니까 마음이 편안한데? 왜지? 오, 뭐냐고 쓰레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미드 가면 bottom 운이 좀 좋아. 나 미드 갈 때마다 느끼는데.
사이즈입니다.
나이스. 아, 깔끔하게 써래.
소환사 한 명의 게임.
미드는 어떻게 갱을 당하는 걸까? 나 미드 갈 때마다 모르겠어. 친구야 곤란해? 내가 먼저 나갈게. 흠. 친구야 곤란해? 내가 먼저 나갈게. 가자.
퍼스트 블러드.
차려. 친구야 고맙다. 어, 최악의 타이밍에 죽었구나. 미니언이 도착하고. 아니, 리우스가 선빵 까고 시작해도 내가 이겨 무조건. 해봤어 많이. 데이터베이스 이미 압니다. 예.
절대 멈추지 않.
새끼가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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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침착하게 미니언의 Q를 쏴서 에이디를 쌓아놔요 미리.
이것만으로 라인전이 끝났어요 사실. 살짝 위험한데. 근데 궁 생기니까? 뭐? 아니 이게 끌림? 아 다행이다.
적을 당했습니다.
그브킬 아니라 다행이다. 내가 그분은 당연히 지금 아래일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그건 나의 실수. 어차피 차이 좀 나가지고 한 번쯤은 괜찮은 듯? 라인 걸게 냅두고 그냥 여기 견제나무 갔다 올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좋은 나 웃기네. 이러면 기분이 더 좋아요. 뜯기긴 했지만 복수를 했다는 점. 어, 노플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역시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이게 이게 올바른 협곡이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습니다.
짤랑.
학살 중입니다.
흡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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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야, 그건 좀 아닌 듯? 니마? 님이 아무리 세도 그건 좀 아닌 듯? 아니 진짜로? 나도 못 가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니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발. 아 이건 좀. 자 가볼까? 두 칸만 뜯을게. 잠깐만 이 새끼 유착 키고 왔어 미친 새끼. <laughs> 아니 씨 어쩐지 존나 빠르더라. 야, 이 새끼야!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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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씨발. <laughs> 좋다 억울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라? 예비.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어흥! 님들 근데 다 뛰어가는데 그냥 리콜을 누르는 거다 자살을 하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자 하자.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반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대포! 어, 맛있다. 또 난가? 왜 맵에 한 명도 안 보이지? 아, 아! 왜 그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씨발 어이가 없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트런들 하나 잡으려고 게임 어? 잘하는 짓이다 이놈들아. 아니 근데 쟤네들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임? 아니 스웨인아, 너 근데 서포터잖아. 라인 좀 그만 먹어. 이거 집중 단속 기간인가? 또 위로 오네 그브?
간다.
아니 미친놈들아. 아니 욕 나와! 욕 나와 이 새끼들아! 붙어줄 만한데 이거 좀.
제압되었습니다.
What?
제압되었습니다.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유 모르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두 명 끌어볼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왜 또 여기야 얘는. 어차피 일 대일 졌는데 씨. 그래 먹었으면 됐지. 아 근데 이거 내가 기둥을 좀 잘못 썼다. 내 쪽으로 튕겼으면 플래시 아낄 수 있어서 잡았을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난 만족한다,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 인생이면 만족한다. 얘들아, 그부 여기. 그건 텔 타러 가야겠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이 새끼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 봐라. 어, 뭐야, 이거 가지고?
트리플 킬.
간다, 간다, 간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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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에이, 결국 필요할 땐 나구만. 이놈들. 나만 없으면 안 되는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압,
아니. 야, 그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해. 졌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가 잘못한 게 아닌가?
마무리.
아칼리도 죽을 줄 몰랐나? 야, 근데 어, 오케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칼리야, 네 잘못은 아닌 것 같긴 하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음, 나도 놀라긴 했다. 아, 이게 이렇게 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그니까 솔직히 아칼리도 그냥 놀랐지. 맞아, 딜 볼까? 아니, 근데 갑자기 반절이 사라지던데? 아니, 반절도 아니야. 팔십 퍼센트가 사라지던데 그냥? 아니, 각은 좋아서 탔는데, 그죠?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각은 좋아서 탔는데. 아니! 야, 이 버그야? 뭐야, 씨발. <laughs> 아니, 카이사 Q는 좀 나중에 들어왔잖아. 아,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각은 좋았다, 야. 아니, 근데 저건 좀 말이 안 되긴 하네. 근데 총에 맞았는데 죽는 게 이상한 물음표. 아, 그런가? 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노플이요. 야, 뭐 계속 하자고? 좀 아닌 듯한 거 같은데요, 니바?
니마. 니마 진짜요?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아닌 것 같다니까.
퍼스트 블러드.
씨발. 자, 씨, 난 어떡해. 니마, 그렇게 쳐다보지 마셈. 진짜 그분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저 정도는 해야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 인생은 어떡하냐 이러면. 뭐 어떻게도 죽었을 듯? 렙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뭐 반대로 이득 보고 있으니까. 이 라인은 죽더라도 박아야 돼. 넌 너에게 빨팩 힘만 찍는구나. 너무 슬프구나. 오늘따라 뒷모습이 좀 더 슬퍼 보이네요. 터덜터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 각을 집 어떡해. 아니, 그니까 벽에 붙어있으면 안 죽었는데. 나쁘지 않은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아니, 끼게 하려고 했는데 내가 끼었네? <laughs> 아니, 피시야. 너는 왜 갱을 세 번 연속 당하고 갑자기 서렌을 치는 것이니? 아니, 때렸잖아, 이씨. 니마.
제압되었습니다.
나한테 이런 이유가 뭐야? 왜 우리 팀은 나한테 도움을 안 줘?
아, 씨발 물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너 때문에 씨 그렇게 된 건데 이 개새끼야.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거 모르겠고 일단 맛있긴 하네. 이 새끼 또 즐기러 왔구만.
제압되었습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먹어라. 어. 뭐야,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구나. 니마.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나 뭐 때릴 만큼 때렸다잉. 아, 근데 일 대일 다시 해보고 싶긴 하네. 할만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구대가 망한 거 시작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나라면 솔플? 씨발 안 막아. 그냥 밀러가. 안 와? 어? 이 새끼들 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몰라잉. <laughs> 몰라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몰라잉. 난 어째기 밀었어. 미안하다. 아직 너한테는 안 되는구나. 좀 더 단련해서 올게. 아, 큰 거도 먹을래 내가. 아, 작은 거 님 드세요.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니마.
피즈야! 슛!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그거 못 먹는 줄? 온라인 일단 나 밀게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도망쳐! <laughs> 피오라 존나 웃기네. 다시 bottom을 가볼까? 아니 피오라 허겁지겁 텔 타는 거 개웃기네 그냥. 이 새끼 처음에 지나가다가 어 뭐지? 하다가 어 씨발 하면서 좆됐음 하고 바로 타네. 자, 두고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는 게 아니고 알겠다. 미안하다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알겠다고 이 새끼야. 미안하다고! 아 몰라, 이거는 서로 합류 못해. 나이스. <laughs> 뭐 어떻게 뚫을 건데 이놈아. 자기가 뭐 트런들인 줄 알아. 아 몰라, 난 일 대일 하러 갈게. 이제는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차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렙 차는 어쩔 수 없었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궁이요. 님들 노궁이요. 노궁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가 다 빼놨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거기는 박스시고요.
학살 중입니다.
어 이걸 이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트런들은 망하면 망할수록 그건가? 아니 그런 것 같아. 트런들은 망하면 좀 더 가치가 올라가나?
세상에.
내가 제일 망한 판이 제일 그 트런들 잡게 됐네. 아니 근데 그 뭐야 잘하긴 했는데 진짜 억까야. 탑이 왜 죽었냐는. 아니 너 잘한 건 맞는데 진짜 탑이 왜 죽었냐. 니가 리플을 봐야 돼.